저는 매주 일요일마다 교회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는 친구 덕분에 상제님이 참 하느님이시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친구 진균의 집에 놀러간 어느 날, 저건 무슨 책이야? 아빠가 선물로 받은 거야. 책꽂이에 있는 큰 책을 보고 궁금해하던 저에게 진규가 대답해줬는데요. 세상 사람들한테 좋은 세상을 열어주시려고 참 하느님이 우리나라에 태어나셨어. 잘 믿어지지 않았지만 상제님과 후천 개벽에 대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태을주를 소개하면서 도장에 같이 수행하러 가보자고 했는데요. 집에 가서 아버지께 말씀드렸더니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실망해서 한참 울었더니 그럼 수행하러 갔다 와 라며 허락해 주셨어요. 이후 대전 교육문화회관에서 증산도 대학교 교육이 있는데 먼저 참석해보고 도장에 가자. 진규의 말에 어린이 교육에 참석했는데요. 기대했던 수행 시간, 어느 순간 손안에 시원한 바람이 느껴져서 신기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어린이 도생들이 7일 동안 태전 대덕도장에 함께 모여 태을주 정성수행을 시작했는데요. 처음엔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허리를 바로 펴는 것도 어려웠지만 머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진규 어머니의 추천으로 개벽의 땅 한반도와 한민족과 증산도 책도 읽었는데요. 쉽지 않았지만 뭔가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 진규 집에서 이틀 정도 공부했을 때 감기가 심하게 걸려 3일 동안 앓아 누웠는데요. 낫자마자 금요일에 진규 집에서 제물치성을 올리고 진리 공부도 했어요. 직접적인 느낌이 신기하고 믿음이 생기면서 도장 분위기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도장에서 수행하는 문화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반대하셨던 아버지도 이젠 너무 늦게만 들어오지 않으면 괜찮다고 하시는데요. 앞으로 도장과 진규 집에서 꾸준히 독서와 진리 공부를 해나가겠습니다.
제가 상제님 진리와 인연이 닿은 건 지금으로부터 15년 전인데요. 어영부영 하다 보니 이제야 입도하게 됐습니다. 2004년 3월 초순 어느 날 아버지 묘 이장 문제로 형제들이 모였던 적이 있었는데요. 남동생 차로 한 중학교 앞을 지나던 중 창밖을 보던 제 눈에 이것이 개벽이다 책이 눈에 띄었던 것이죠. 결국 왔던 길을 되돌아가서 책을 구입했지만 책장에 꽂아둔 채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10년이 지난 2014년 11월쯤 공기 좋은 산골로 이사를 했는데요. 노년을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 20여 년간 준비한 결과였습니다. 이삿짐을 정리한 다음 TV를 보기 위해 채널을 돌리다가 상생방송이 눈에 띄어 호기심에 시청하기 시작했는데요. 밤이 새는 줄도 모를 정도로 빠져들었습니다. 연일 마치 뭔가에 홀린 듯 보던 저는 이것이 개벽이다 속의 화면을 발견했는데요. 옛날에 구입했던 책이네. 뇌리를 스치면서 찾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해 연말 부산에 간 김에 도전과 진리 서적들을 구입해 왔는데요. 방송과 책을 번갈아 보면서 나름대로 상제님 진리를 공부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우주 변화의 법칙으로 둥글어가며 지구 1년처럼 우주에도 사계절이 있고 선천세상과 후천세상이 있다. 제일 가슴에 와닿는 내용이었는데요. 가을 개벽 상황을 극복해야 후천 조화 선경 세상으로 갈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사람은 왜 태어났을까? 생을 마감하면 어디로 가는 걸까? 시간이 지나면서 그동안 가졌던 의문의 해답을 얻은 저는 마음이 다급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살 기운이 증산도에 있구나. 이 기막힌 소식을 가족과 지인들에게 빨리 알려야겠다 싶었기 때문이죠.
이후 동생들과 지인들에게 차례로 상생방송 시청을 권유했는데요. 1년 정도 지났을 무렵 조금씩 상제님 진리를 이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중에서 여동생인 홍명순 도생은 3년 동안 꾸준히 방송을 시청하면서 진리 감동을 크게 받았는데요. 언니, 우리 이제 입도하자 라는 말에 흔쾌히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살아오면서 제가 지은 죄가 너무 많아 부끄럽기도 하고 무서워서 상제님 태모님께 얼굴을 들 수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동생의 거듭된 재촉 덕분에 결국 함께 도장을 방문했는데요. 나란히 입도까지 하게 돼 기쁘고 행복할 따름입니다. 항상 밝은 모습으로 교육해 주시고 입도와 동시에 조상 천도식을 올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수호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상제님, 태모님, 태상 종도사님, 종도사님, 제가 지은 모든 죄업을 참회하오며 입도를 허락하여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천지일월과 조상님의 은혜에 보은하는 도생으로 거듭나겠습니다.